자, 이십구 번으로 가겠습니다. 중간에 것들은 다 생략을 했어요. 이제 나오지 않으니까 공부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이게 좀 힘드네요. 그죠? 왜 힘드냐? 그죠? 그 방과 후 보충 시간 때 요 본문 분석을 해드리는데, 모의고사 분석을 해드리는데, 뭐 듣고 싶은 사람은 그냥 오셔도 돼요. 근데 이걸 갖다가 또 따로 이렇게 찍으려고 하니까 차라리 그래서 그 생각을 해봤어요. 그, 그러니까 그 교실에서 그 하는 강의하는 것을 그냥 찍어가지고 <laughs> 올리면 어떨까. 근데 그렇게 되니까 용량이 너무 큰 게 되는 것 같아서 이거는 지금 십 분 거의 안짝으로 좀 찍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어, 현장 강의를 하다 보면 그게 이제 넘어가잖아요. 이런 저런 <laughs> 다른 그 잡다한 소리가 들어가니까. 아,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용량이 커서 이걸 올리는 게 만만치 않은 작업이고, 그렇다고 해서 그것도 하고 또 이렇게 하니까는 또 이중일이고, 어쨌든 고민이 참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어, 여러분들의 학업에 좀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조금 이렇게 시간을 내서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어, 좀 피곤한 상태에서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좀 제대로 해석하고 있는 건가라는 싶기도 하고 <laughs> 그렇습니다. 혹시 어, 잘 안 되는 부분 있으면 꼭 한 질문을 해보시고요. 그다음 선생님이 어, 오역, 잘못된 해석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또는 잘못 분석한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반드시 조금 알려주셔서 어, 정정, 오류를 정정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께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organisms라고 나왔네요. organisms라고 하면 이제 명사로 유기체 또는 생물체라고 하는 거죠. 그 앞에다가 micro라고 하는 게 붙으면 어떻게 돼요? micro? M I C R O라고 하는 마이크로 붙이면 미생물이 된다. 그지? 어, 좋습니다. 그러면 organisms living in the deep sea라고 했어요. 괄호 닫아야 되겠네. 이렇게 되겠네요. 수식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심해죠, 심해. 심해에 살고 있는 그러한 생물체들, 유기체들 이런 얘기죠. 이런 사람들은요, 이런 애들은 have adapted to. Adapt라고 하는 것은 적응하다는 뜻이니까 적응해 왔다는 소리야. 어디에 적응해 왔지? High pressure, 고압입니다. 고압에 적응해 왔어. 당연히 해양, 아 그러니까 바다 깊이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수압이 높아지죠, 그죠? 그러니까 그러한 높은 수압을 견뎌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딱 내려가면 몸이 찌그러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러한 심한 어떤 고압에 적응해 왔고 by 뭐에 의해서? storing water. 그렇지. 이거 함으로써 by 플러스 ing니까 저장함으로써, store 하면 저장하다죠. 물을 수분을 저장함으로써 고압에 적응해 왔던 거예요. In their bodies, 그들의 몸속에 체내에 수분 함량을 어, 해오면서 높은 고압을 적응해 왔다, 적응해 왔다는 거예요. 그죠? 어, some consisting some almost entire of water가 되겠죠. 자, 그중에 또 이제 일부는 뭐냐면 어, consisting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구성되어 있다 이런 말에 수식해야 되겠지? 왜? 문장 끝났는데 봐봐요. 문장 끝났는데 컴마 잡아주고 ing로 계속해서 연결된다, 그지? 근데 거기 앞에 이 그들에 대한 어떠한 의미 어, 어, 의미상 주어 이런 것들을 드러낼 수 있는 거예요. Some. 근데 그 일부는 뭘로 consisting 구성되어 있냐면 almost 거의 entirely 전부 뭘로 되어 있다고? Water 물로 구성되어 있는 거야. Consist of인 거지, 그지? 어. Most deep sea organisms라고 했어요. 대부분의 어 대부분의라는 거죠. Almost 하면은 여기서는 거의라는 거고 most 하면 대, 대부분의 이런 말이지. 대부분의 어떠한 심해의 유기체들은 lack 없다라는 얘기지. 부족하다는 얘기니까 없어. 뭐가요? Gas bladders. 이 bladder가 이제 부레라는 거예요. 그 물고기가 이렇게 붕붕붕붕 뜰 수 있는 것들이죠. 근데 그러한 부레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요 are cold-blooded organisms가 되는데 냉혈, 그러니까 피가 차갑다라는 거죠. 냉혈 유기체들이래요. 근데 그 유기체들은 that adjust their body temperature, adjust 어디에 적응했어? 그들의 체온을 to their environment가 되겠죠. 그들의 환경에 적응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그 피부도 차갑다는 소리예요. 우리처럼 뜨겁지가 않아요. 컴마 다음에 ing 나왔으니까 또 뭐 하면서 동시동작이다, 그지? 뭐 하면서 allowing 허용하면서 그들이 to survive 생존하는 걸 허용한다는 거지. 어디에서? In the cold water에서 while maintaining a low metabolism 나왔죠. Metabolism이라고 하는 것은 신진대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낮은 신진대사율. 그러니까 신진대사율이 낮다는 얘기는 에너지를 그만큼 덜 쓴다는 얘기죠. 어, 에너지원을 구하는 게 힘드니까. 그러니까 낮은 신진대사율을 maintaining 유지하는 동안에 그 차가운 물 속에서 생존하도록 허용할 수 있도록 그들의 환경에 맞추어서 그 피도 차갑게 됐다는 얘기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음. 다시 그들은 are입니다. 뭡니까? 냉혈 유기체인데 그 냉혈 유기체는 여기, 여기서 얘기 끝난 거야. 정보를 추가적으로 붙이고 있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추가 정보예요. 이해되시죠? 어. 이렇게 문장이 길어지면 여러분들 좀 당황한단 말이야. 그치? 여기 전부 다 추가 정보야. They are cold-blooded organisms. 이게 그냥 한 문장 끝이야. 근데 추가적으로 어떤 그러면은 냉혈 유기체냐 해서 덕지덕지 그냥 전부 붙인 거야. 아, 적응했는데 그들 temperature가 주변의 환경에. 근데 그 적응했다는 그 결과가 뭘 허용했던 거야? 생존을 가능하게 했던 거지. 그 차가운 물 속에서 어, 그 뭐 하는 뭐 하면서 근데 뭐 하면서 그 생존했던 거예요? 낮은 어떤 신진대사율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아니, 이 말이에요, 이 말. 이게 덕지덕지 달라붙어 있는 거야, 이게. Many species lower their metabolisms so much that they are able to survive without food for long period of time, as finding the sparse food that is available expends a lot of energy라고 했어요. 요것도 지금 문장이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문장이 길어진다고요. 이해됩니까? 근데 길어지는 것도 겁나하지 말고 그냥 차근차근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일단은 많은 species들이 lower 하고 있다는 게 이게 중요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보세요. 많은 종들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낮춘다는 거야. 뭐를 낮춰? 그들의 metabolism, 그들의 신진대사를 낮추는 거야. So much that. 이런 얘기지. 근데 어떻게 낮추는 거야? 매우 많이 낮추는 거야. 매우 심하게 낮추는 거라고. 많이 낮춰. That 그 결과지. 그러니까 so that이잖아. 너무 매우 많이 낮춰서 그 결과 어땠다는 거야? 그들이 가능했던 거야. survive가요. without 뭐 없이도요. 음식 없이도요. 가성비가 좋아진 거지. For long period of time. 오랫동안이라는 거야. 오래 기간 동안 음식 없이 생존이 가능해졌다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As입니다. As finding the sparse food that is available 이라가 되겠죠. 가로 닫아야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뭐가 되겠어요? 이용 가능한, 이용 가능한, 이용 가능한 또는 여기서는 음식을 수식하니까 먹을 수 있는 거겠지. 먹을 수 있고, 그러니까 이용 가능한 그런 드문 sparse죠. 거기는 음식이 없다 그랬잖아. 그래서 어, 신진대사율이 낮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먹을 수 있는 아주 드문, 아주 sparse한 드문 거 이해되시죠? 어, sparse의 반대말은 뭐예요? dense 같은 거다. 빽빽한, 빽빽한 이런 얘기죠. dense 같은 거. dense 하면 이게 빽빽하고 뭐 이렇게 좀 있는 거고 sparse 하면 좀 드물게 있는 거예요. 드물게. 뭐 loose의 개념이지 뭐 loose 뭐 없는 거. 그죠? 응. 좋습니다. 그럼 어쨌든 이 먹을 수 있는 available 이용 가능하다는 것은 먹을 수 있는 거죠. edible. 그죠? edible 먹을 수 있는 이런 얘기지. E D I B L E edible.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먹을 수 있는 그러한 드문 음식들을 발견하기 때문에 오랫동안 뭐 해야 돼요? 음식 없이 생존할 수 있도록 한 거예요. 이해됩니까? 어, 요렇게 해서 그죠? 네. 잘 다시 보세요. 자, as finding the sparse food that is available expands. 여기서 그러니까 finding이 주어겠습니다. as 절에선 다시 여기서 보세요. as 여기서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얘가 주어고 그다음 expands가 이게 동사예요. 이해됩니까? 동명사 주어죠. 요때 as는 때문에로 선생님이 해석했어요. 그러니까 이 먹을 수 있는 드문 음식을 발견하는 것이, 그죠? expends a lot of energy. 뭐다는 얘기죠? 소비한다는 얘기야. 뭐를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랫동안, 그죠? 어, 음식 없이 생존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던 이유는 바로 뭐냐면 바로 이러한 어, 그들 스스로가 신진대사율을 낮게 만들었던 그런 형태가 있다는 얘기예요. Many Predatories, 그죠? Predatories. Predatory 하면은 무슨 말이에요? 어, 포식자들이죠. 많은 포식자 포식자 물고기 심해에 살고 있는 그 사람 그것들은 are equipped with 뭐를 갖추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딱 장착하고 있다. Equipped라는 거죠. 뭐가 장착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뭐를 갖고 있어요? Enormous mouth라고 했어요. Enormous라고 하면 아주 거대한 이런 얘기지. 거대한 입을 갖고 있고 sharp teeth를 갖고 있고 날카로운 이빨을 갖고 있고. 근데 그것들이 뭘 가능하게 하는데 그들로 하여금 to hold on to prey가 가능하게 하는 거야. Hold on to라고 하는 것은 붙잡다라는 거예요. 그냥 hold 의미야. 알겠지? Catch 의미예요. 잡을 수 있게 되는 거야. 응? Prey 먹잇감을. 그리고 overpower를 가능하게 하는 거야. Enable to 뭐예요? Hold on 그리고 to overpower 압도하다는 거야. 제압하다는 뜻이지. 이해됩니까? 뭐를요? It 그것을요. 그것이 뭔데요? 먹잇감이죠. 그 먹잇감을 압도하게끔 할 수 있는 거지. 한번 이렇게 매우 드물게 그게 이제 먹잇감들이 보이기 때문에 한 번 딱 사냥에 성공해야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강력한 어떤 무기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enormous mouth라든지 sharp teeth가 있는 거죠. Some predators라고 했어요. 몇몇의 그런 포식자들은 hunting 뭐 하고 있는 in the residual light zone of ocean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이 이게 뭐냐면 residual 하면은 나머지라는 뜻이거든. 수학에서 보시면 여러분들 나머지 정리 배우셨어요? 그 나머지 정리 보시면 뭐 Q 그죠? 뭐 큐엑스인가요? QX 플러스 R 이렇게 쓰죠. 그죠? 나머지 정리 기억나시나요? 이때 Q가 뭐냐면 쿼터예요. 쿼터. 쿼터. 이 쿼터가 뭐냐면 몫, 몫이라는 얘기고 몫, 몫이고 그 다음에 residual이라고 하는 거 있죠. 여기 지금 residual 나왔잖아. 이 residual이라고 하는 게 나머지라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예, 잔, 잔량 이런 것도 이제 residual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중에 통계에서 보시면 잔차 분석, 잔차라는 개념을 쓰는데 그때도 residual 나와요. 선생님이 그 <laughs> 통계를 좀 대학에서 들여다봐가지고 근데 그때도 residual이 나와요. 잔차, 나머지 것들을 우리가 residual이라고 해요. 어쨌든 그러니까 어디서 그 이 심해 속에 대양 속 해양 속에 어떤 거 나머지 빛들, 그러니까 잔광이라지, 나머지 빛이 있는 구역. 이게 뭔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 그, 그 형광등이죠. 형광등. 형광등이 옛날에 이렇게 있었을 때 엘이디 등이 아닐 때는 이 형광등에서 이렇게 전기가 휙 해가지고 에, 이렇게 불이 반짝반짝거렸단 말이죠. 근데 이제 이걸 갖다가 딱 꺼봐요. 딱 꺼보면 이 어두운 방에 이 그 형광등에 남아있는 빛들이 이렇게 조금 더 희미하게 있다가 이렇게 좀 꺼져요. 이게 이제 잔광이라 그러는데 남 빛이 좀 남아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이 빛 쪽에 심해다 보니까 빛이 잘 안 들어오는데 어쨌든 이러한 잔광 구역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잔광 구역에서 빛이 조금이라도 남아 있는, 그래서 좀 들어와 있는 그러한 곳에서 헌팅, 사냥을 하는 그러한 포식자들은 has가 아니죠. have죠. 에스가 붙었잖아. 그러니까 have excellent visual capacities. 그렇죠? 어떤 아주 놀라운 아주 뛰어난 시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반면에 others, 근데 다른 사람들은 뭐냐면, 다른 족속들은 뭐냐면 are able to 뭐 할 수 있냐면 create their own light. 어 스스로 빛을 만- 빛이 없는 거니까 빛이 빛을 만들어낼 수 없는 그러한 포식자들은 잔광 구역에서 저기 사냥을 하고 있고, 스스로 빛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반면에 이제 몇몇의 그러한 포식자들은 또 스스로 빛을 만들어낼 수 있대요. To attract 뭐 하기 위해서? 끌어들이기 위해서 뭐 먹잇감이라든지 mating partners, 그죠? 그러니까 그 짝을 좀 그, 그 구애를 하기 위해서 빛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럼 이제 그 빛을 보고 이제 물고기나 또 그런 이제 그 먹잇감들이 어머 빛이야 하면서 이렇게 쫓아가다가 이렇게 꽉 먹, 먹- 먹혀버리죠. 어 이렇게 잡아 먹혀버리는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겁니다. 자, 어쨌든 자연의 신비에 대한 글이었죠. 네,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